걔가, 걔가 날 사랑한대.
어? 널 뭘 해?
그래? 어쩐지 그 여자애 나 보는 눈빛 좀 그렇더라.
성민이가 착해서. 아, 그리고 네가 내 친구니까 네가 말한 걸 거절 못한 걸 거야.
그렇겠네. 걔가 착하긴 하더라. 아쉽네.
뭐 더 좋은 남자 만나겠지.
근데 사실 만나도 오래 만나진 못할 거야.
응? 그게 무슨 말이야?
나 이사가.
어? 어디로?
엄마 따라서 외할머니 댁 근처로.
아, 그 충북인가 거기?
어, 제천.
왜?
엄마가 아빠랑 따로 떨어져 살기로 했어. 아직 이혼은 아니고.
아, 그래서 엄마랑 살려고? 너 학교랑 친구들 다 여기 있는데.
그래봤자 친구는 너밖에 없는데 뭐.
하, 그래도. 그래서 언제 가는데?
어, 다음 달에.
그렇게 빨리 가?
어, 갑자기 결정된 거라서.
아, 그럼 우리 얼굴 보기도 힘들겠네.
전화 자주 하면 되지. 영통도 있고. 성은이는 좋아하겠네.
아이, 성은이 그런 애 아니야.
알아.
괜찮겠어?
어쩔 수 없지 뭐.
아휴, 어른들 때문에 너만 고생이구만.
아, 아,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저기 벤치로 먼저 가 있어.
헐, 큰 거야?
아니야, 이씨. 아, 빨리 가.
아, 빨리 갔다 와.
어.
언니.
어, 제이야. 아,
언니 이거.
이게 뭔데?
목걸이요. 제가 언니 생각하면서 만든 거예요.
어? 이걸 왜... 혹시 내 책상 안에 초콜릿 넣어두고 내 가방 안에 향수 넣어둔 게 너니?
네.
대체 왜 그랬어?
언니, 저 언니 사랑해요. 진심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아, 시원하다. 야, 뭐해?
어? 어, 왔어?
무슨 일 있어?
아니야.
손에 그거 목걸이 아니야?
어, 맞아.
왜 그래? 귀신 들린 사람처럼. 정신 차려.
응, 어. 성훈아,
응?
너 제이 알아?
제이?
어.
제이가 누군데?
아, 그 있잖아. 동아리 후배.
아, 그 제이 얼굴 하얘가지고 말 없는 애?
어. 어, 어, 어.
근데 걔가 왜?
걔가, 걔가 날 사랑한대.
어? 널 뭘 해?
아, 사랑한대. 이게 뭔, 무슨 뜻이야?
아니, 걔가 왜 너를 사랑해?
아, 내 말이.
아, 에이, 에이, 그냥 네가 좋다는 뜻이겠지.
아, 근데 사랑이란 단어가 좀,
그건 좀 그렇긴 한데. 아, 이왕이면 남자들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여태까지 선물 준 거 다 걔가 준 거래.
진짜? 너 엄청 좋아하나 보다.
아,
야, 우리 지아는 남녀 안 가리고 인기가 많네. <laughs>
아, 아, 좀 이상해. 걔 말투가
야, 야, 오버하지 마.
그런가?
그래, 신경 쓰지 마. 아, 맞다.
응?
보라, 이사 간대.
응. 어? 어디로?
엄마 아빠가 별거 하시는데 엄마 따라서 제천인가?
아,
암튼 거기로 이사 간대.
아, 그래? 좀 안 됐다.
그러니까 나도 마음이 좀 그러네.
전혀 안 그래 보이는데?
아, 진짜야. 좋은 일로 가는 것도 아닌데 뭐.
하긴 잘 됐다고 생각해.
유리야! 자,
이게 뭐야?
집에 가서 읽어. 그럼 간다. 유리야, 내가 너 기분 상하게 했다면 정말 미안해. 그건 내 진심이 아니었어. 내가 바보 같았어. 너한테 더 멋있게 보이고 싶고 잘해주고 싶은데 그게 내 맘대로 되지 않아. 왜 그런진 잘 모르겠어. 아무튼 나 너 좋아해. 이것만은 확실해. 너가 그것만 알아주면 좋겠어.
앉아.
너 그때 그 언니는 뭐야?
어? 어떤...
같이 게임하던 그 언니 말이야.
아, 보라 누나?
너 그 언니가 누구랑 만나는지는 알아?
어?
성은이 언니 남친이랑 만나고 있더라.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아, 그건 그 누나가 훈이 형 친구라 그래. 절친. 우리 누나도 알아?
그래?
응. 둘이 별 사이 아니야?
근데 그 언니가 너 좋아한다며. 너도 그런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그건, 그건 아니야.
아니면? 아니면 뭔데?
아니, 그게 훈이 형 친구니까, 그것도 절친이니까 예의상 만나는 거지. 응.
그럼 앞으로도 계속 만날 거야?
아니? 너가 싫다고 하면 안 만날게.
<clears throat> 그럼 너가 준 편지 내용 내가 다 믿어도 돼?
어, 어, 그건 진짜 내 백 퍼센트 진심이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은 강유리 너야.
알았어.
어?
나도 너 좋아해.
I love you. I love you. 차마 하지 못했던 말. I love you. I love you. 내 맘속에 바다는 너 하나뿐인 너야.
어때? 어울려?
생각보다 별로다. <laughs> 장난이야, 장난.
야, 내가 하니까 더 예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너가 하니까 더 예쁘다.
그치? 앞으로도 자주 하고 다닐까? 어울려?
괜찮네?
<laughs> 하고 나오길 잘했다.